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와, 지금 인천까지 호찬이 보러 왔어요. 무슨 겜방을 인천까지 오는 거야? 안녕.
어, 안녕하세요.
아, 겜방을 무슨 인천까지 와?
원래 또 이 새로운 곳에 가야 새로운 기운을 받고 새로운 게임을 하죠.
아이 새끼 어제 여자 집에 잤어요.
저희 편집해주세요.
그러면 아이돌 보정법으로 편집해볼게요.
어제 여자 집에 잤어요. 어, 다원이는 어떤 애 혼자 여자를 만나러 갔어. 다원이 집에 혼자 아픈데 내비둔 거야? 와, 대단합니다.
항상 저는 다원이 걱정 때문에 심적으로 불편해요.
<laughs>
뭘 마음 편히 못 하겠어요. 아시잖아요.
어, 와, 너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야? 어, 볼 때마다 이러는데 다 차단받고 시작합니다. 미드 오세요, 킬드림. 와, 대단하네 너. 와, 호찬아 대단하다. 어디까지 달려?
어, 나, 나 공격해야 되는데. 잠깐만, 왜 스킬이 안 먹어? 아, 진짜 잘했는데 방금. 아, 스킬이 안 먹어.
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? 저 그 제가 전 시즌 골드였는데 이, 이런 들 때문에 제가 브론즈가 됐어요. 배치 때 이지랄 해가지고. 와, 내 현피 각도 잡는 거예요?
저는 뭐 항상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뒤졌다. 이 잡았다. 이 각이다. 킬각, 이 킬각. 아, 아,
진짜 와, 죽이고 싶어요 진짜로.
봤죠? 아니 킬각 봤죠?
죽이고 싶다 진짜. 와.
죽이고 싶으면 그냥 죽여 이 새끼야.
근데 너 같은 들 때문에 브론즈가 생기고 아이언이 생기는 거야. 나 같은 골풀 이런 애들은 너 때문에 브론즈가 되는 거라니까?
이렇게 해야 단단해지고 더 실력 높아지고 이런 흐름에서도 꿋꿋이 이겨내는 자가 챌린저를 간다.
좋다.
제 꿈이 뭔지 아세요? 롤 선생이에요. 롤 선생. 열심히 애들 키워서 난 챌린저를 보내고 싶어. 이게 나의 꿈이에요. 롤하는 궁극적인 목표.
제, 제 친구 놀릴 거라서 부른 건데요. 친구 뒤통수 좀 갈겨주세요.
제가요? 왜 안 해줘?
예, 책임은 제가 질 테니까 한번 갈겨주세요.
아, 게임 왜 이렇게 망쳐요? 무슨 게임 브론즈 했잖아요. 야경이나 구경하러.
누구세요?
아니, 게임 왜 이렇게 망쳐요?
아니, 네가 찾아오래서 찾아왔대.
진짜 같이 게임하는 사람이에요?
아니, 그래도 오라고 해서 브론즈 왔잖아요, 제가.
어, 진짜 올 줄 몰라. 아, 그, 아, 그게 아니라.
아, 게임을 이렇게 망치냐고요, 게임을.
아, 죄송해요. 아, 이거 뭐 그냥. 아, 죄송해요. 아, 아 시간 되시면 제가 밥이라도 먹으면서 기분이라도 풀어드릴까요?
아니, 무슨 밥을 먹어요, 지금 이 상황에.
진짜 올 줄 몰랐죠.
아니, 괜히 브론즈가 됐잖아요.
브론즈 될 때 너 때문에. 나도 너 같은 때문에 브론즈 됐어.
아이, 이름, 이름이 뭐였죠? 근데 그렇게 막 망치진 않았어요. 생각보다 풀 수 있는 판이었었어요.
아, 사과 똑바로 드려 임마.
아 진짜 죄송해요. 아 제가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진짜. 아
한 입만 먹어도 돼요?
이거요?
한, 한 입만.
먹던 건데요?
어, 드려 임마. 에, 드세요. 에. <laughs> 아니, 다 드셔도 돼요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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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예, 이때를 노렸어.
아, 나, 나, 나 그럼
어, 여자가 먹었던 젓가락이라서 그런지 입에 다 넣은 것 같은데 방금.
원래 젓가락 끝까지 넣어서 먹습니다.
아, 근데
근데 왜 귀가 빨개졌어요?
어, 날이 덥네.
아, 커피 네가 사라. 저기. 그거 내 지갑이야 임마. 언제 훔쳤냐? 두 명 다 쏟아버리고.
제가 사겠습니다.
지금 이 트롤 때문에 찾아온 여성분한테 반한 것 같은데?
트롤짓 한 게 너무 뿌듯하네요.
내가 섭외한 사람이야.
진짜로.
응. 아, 내가 댓글에 그런 게 많더라고. 여자 매니저 안 뽑냐고. 그래서 면접 좀 보게.
저도 같이 그럼 옆에서 면접 보는 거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, 넌 가도 돼.
아니 아니요 아니요.
아니야, 가도 돼.
이럴 때일수록 동생이 도와줘야죠.
아, 촬영 도와줘서 고마워. 진짜 쫓아온 줄 착각했더라고요. 아, 정말 박제적입니다. 혹시 유튜브 관심 있어요? 응. 그러면은 유튜브에 대해 알아야 되는 유튜브 매니저를 한번 유튜버의 매니저가 돼보는 건 어떤가?
음, 진짜 괜찮았어요. 저도 같이 있으면서 이렇게 같이 도와드리도록.
헛소리 하지 말고. 혹시 그 유튜버가 꿈이에요?
아, 꿈까지는 아니고 약간 생각만.
하고 싶다. 매니저를 하다 보면은 유튜버 일을 자세히 알 수 있지. 이번에 매니저 뽑을 거거든요. 제 매니저 어때요?
아, 진짜요? 오케이.
그러면 이제 또 하려면은 많은 것들 좀 알아야 되거든요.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번호 일단 저한테 먼저 찍어주세요. 네, 이거 아니에요? 이거 아니에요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얼마 챙겨주실 거예요?
월급이요? 한 오백.
한 달에 오백? 월 오백? 확실히? 좋아해요.
형 좋아해요. 예? 형 좋아해요. 저 여장할 수 있어요.
형 좋아해요.
도와주러 왔으니까 또 인스타 띄워줘야지. 인스타 아이디는 이겁니다. 남자친구 있어요? 네가 왜 목숨을 줘?
확실히 알려줄 수 있으니까. 거리낌 없이 내가 알려줄 수 있...
아니, 못 만나는 게 아니라 안 만나는 거예요.
이상형이 뭐예요?
장우?
네?
장우?
창호.
그런 이상형 말고 현실적인.
착한 사람. 그러니까 저의 성격을 받아줄 수 있는.
아, 나 진짜 뭐, 어, 폐지 줍는 할머니가 오네. 아까 저, 아, 진짜 다른 게 아니라 저, 자, 잠깐만 도와주고 영상 촬영 중 죄송해요. 아까 할머니 제가 마음이 쓰이네 내가 진짜. 자, 잠깐만 죄송해요. 저 갔다 올게요.
아, 저 오늘 솔직히 여러분들 댓글 때문에 제가 여자분 섭외한 거예요. 그 댓글 좀 제가 이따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아무튼 오늘 고맙습니다. 약속 한번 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아, 네, 수고하셨어요. 가세요. 네. 그냥 여자의 미친 새끼 그냥 롤 트롤 그냥.
형 찍을 기분은 아니거든요.
<laughs> 난 기분이야. 아, 좋다 이거야. 좋다 이거야. 어.
형 잠깐 꺼봐요. 진짜 진짜 꺼봐. 진짜 꺼봐.
<laughs> 아, 하긴 너가 뭐 너가 좀 떴다고 나를 폭행할 수 있겠나?
잠깐만.
<laughs> 또 유튜브 각 영상 각 뽑았다. 좋아. 암튼 제가 여자 매니저 안 뽑는 이유, 일단 제가 여자로 안 보지만 주변에서 여자로 보고 막 이래가지고 매니저한테 찝쩍거리고 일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아서 잘 봐요, 매니저를 구했어요. 근데 여자 여자 다원이나 얘가 찝쩍거려. 몰래 만나. 일도 제대로 안 하고 저의 일을 하나라도 처리를 똑바로 안 해줄 거 아닙니까?
어후 설명충. 트렌디하게 가자.
근데도 월급을 챙겨줘야 되고 안 주면 논란이 터질 거고 또 안 주면은 일 똑바로 했는데 저는 일을 똑바로 했는데 월급을 잘 안 챙겨주셨습니다. 안 챙겨주셨습니다. 안 챙겨주셨습니다. 그러면 딱 또 나쁜 놈 프레임 씌워가지고 사기꾼이 돼가지고 또 좋은 거 아니야. 그래서 여자 안 뽑습니다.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. 주변 환경이 이런 들 늑대 아우 이런 새끼들밖에 없는데 뭐.
진짜 여자로 안 봐요. 그냥 진짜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 그런 거죠. 여자 매니저들이 있어요.
진짜 어제 그러면 새벽에 전화해서 오빠 이건 뭐였어?
진짜 뭐야.
근데 갑자기 바로 바로 끊겼던데 전화.
아이,
<laughs> 알았어, 너 이따 가라. 그러면 나 혼자 갈게 서울.
아, 뭔 소리야. 같이 가야죠.
아!
아, 진짜 이상해. 아,
카메라에서 비칠 때는 이제 같이 가는 척 하라는 거지. 아, 아, 아.
바로 갈 겁니다. 저 진짜 택시 타고 갈 거야, 나 진짜.
어, 타세요. 호찬씨 진짜 가기로 했잖아요. 타세요.
영상 길이 다 뽑은 것 같은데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타, 빨리 타. 타, 야.
했으니까 일단 형 여기까지 하고 이제.
아이.
들어오지 말고, 아니 뭘 자꾸 들어와요.
<laughs>
아.
어, 걸리 가시면 돼요?
네.
중간에 내려요.
예?
에?
이거 그대로 넣어주세요, 편집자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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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<laughs> 얄짤 없습니다. 그대로 넣어주세요.
여보세요? 자, 잠깐만 기다려봐. 어, 바로 연락할게요. 어? 이건 진짜 편집해줘요. 진짜, 이게 진짜, 진짜 편집해줘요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잠깐만, 잠깐만.
어제 새벽엔 인천, 오늘도 인천에 있으려고 했어요.
아니, 아니.
제가 이런 프레임 씌우니까 아, 가요, 가요, 가요 이러면서. <laughs> 와, 진짜 너는 에 여친이 몇 명이야?
이렇게 가지. 아니, 여기서 딱 멈추고.
어? 커피 깨기 한번 해봐야겠어. <laughs> 아, 예.
만나고 싶어요?
아, 아.
연락해요. 아씨, 연락 다 끊기겠다, 진짜.
뭐라고요?
아, 아니, 뭘 뭐라고요. 뭘 뭐라고. 핸드폰 끊기겠다. 돈 안 내갖고. 아씨.
그렇게 호찬이는 진짜로 서울을 가게 되었다. 표정에 아쉬움이 아주 많이 묻어있어요. 호찬씨 진짜 저희 집 앞까지 왔네요.
전 약속 지키는 사람.
잘가 호찬아.
안녕히 계세요. 네.
아, 이 여미새를 퇴치하는 나란 퇴마스 같은 남자. 바로 바로 바이. 나란 남자. 아, 여러분들 중에 불편러가 있을 수 있어요. 남 사생활에 방해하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사실 다원이가 요즘 많이 아픕니다. 몸살에 걸려가지고 집에 혼자 있는 다원이 쓸쓸하니까 많이 놀아주면 좋겠어요. 아무튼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럼 내일 시간까지.